어우 씨에스 존나
아, 뭐, 아,
아이.
<laughs> 찔렸네 이 새끼.
아니, 아니 이 정도 많이 먹었어. 개새끼야. 네가 뒤져가지고 지금 포탈 바뀌었잖아.
예 네.
<laughs>
야, 곱다, 곱다.
예?
그만둬. 그만둬, 현빈 꼽다.
개꼽다, 개꼽다, 지금.
치사랑 올려온다, 얘들아. 야야, 멈춰, 멈춰.
<laughs>
그가 때. 야야야야.
저 새끼 왜 이렇게 광기가 찼어 미친 새끼.
조커 돼버렸네.
야, 세상에 미친 새끼야.
빰 빠밤 빠밤.
잠깐만.
악!
건우 너 최고야, 진짜.
악! 악! 오케이.
와, 악바리도 살아보이네. <laughs> 가짜사나이 이기 나가라 너.
<laughs>
사는
<laughs> 개웃기네. 존나 악으로 버텼는데 이 소리가 나오네.
약자산에다가 그마이
악!
악!
이 새끼는 태교 절대 안 하거든. 악!
여기 이상 있는데 건우 이상 이상이다.
악! 악! 오호호.
간다.
어 저 씨발년 저거.
어우 씨발!
먹어라.
존나 꾸민다 저거.
뭐야? 어!
싸이.
어!
오.
야야야야.
어!
안돼 오지마.
어? 아 근데 글가 저 스킨 존나 예쁘긴 하다.
그라가스가 이쁘다고?
스킨 이 새끼야.
<laughs> 왜 죽을라 그래.
진짜 엄의 향연이다.
오씨.
리산드라 궁 썼어?
아니, 궁 안 썼어.
이런 궁도 못 빼고 죽어. 이.
하고
이제 머가리 딱 대.
어? 이걸? 어! 아, 아칼리 진짜 족같다.
아이
아, 족같다 아칼리. 조세 향연이다. 아, 같은 아칼리가 한편으로는 마음에 안 듭니다.
이거 잭스 질 거 같네.
씨, 졌는데?
와, 진짜 저거는 <laughs> 대단하다.
사데스를 지 혼자 씨발 절반을 뒤졌.
<laughs>
자살책 세다.
아 방금 왜 니가 더 크냐?
응?
이거 원 크기가 니가 더 크네.
그러네. 파이크가 왜 더 크지? 파이크 움집이 뭐냐?
카이사가 파이크보다 크잖아.
응, 넌 깨졌어.
파이크
<laughs>
씨발.
파이크 겁나 작아. 형 애국자 그런 거야?
나 수은 샀거든?
아 씨발 유성이 꺼졌어.
응, 나도 없어 이제. 잭스에 처맞겠냐.
어 그 미친 새끼 있어요.
오, 뭐야.
어 뭐야? 뭐야?
내가 가고 있어. 어어.
어?
유감.
뭐 왜 이래?
니
어어.
어?
뭔 일입니까?
어디 갔지? 사용 먹으면 뭐해 씨발 저거 장로인데.
우리 옥잘만
오늘은 롤의 날이 아니야. 다른 걸 하자.
오랫동안 사기였던.
데이트로 넘어가자.
이걸 쳐지네.
레시그라드.